各位观众朋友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강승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2020년 이제 1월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께서 이제 올 한 해 목표로 중국어 자격증도 나도 한번 따보자, 이렇게 굳은 마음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는 HSK 5급 시험에서 독해 딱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접할 그 독해 일부분의 문제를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이나 문장들은 실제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어떤 패턴들이기 때문에 오늘 저랑 같이 5급 독해 일부분에서 같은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거기에 나오는 어법이라든지 어떤 단어가 중요한 건지 한번 체크를 하셔가지고 1월 시험에서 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여러분 사실 지금 처음 보시면 53번부터 56번까지 문제가 나와 있는데, 자, 먼저 보실 때 우리가 유념하셔야 될 게 이 그 문제들이요, 뒤에까지 어떤 독해 지문이 있지만은 제가 이제 칠판의 어떤 공간의 어떤 문제점 때문에 일단 이렇게 53, 54번에서 독해 지문을 자르고 여기는 내용을 공부하고 다시 또 뒤로 넘어가 가지고 55, 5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3급도 아니고 4급도 아닙니다. 저희는 5급입니다. 5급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기본 어떤 지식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한 것들, 기초적인 것들은 빼고 또 중요한 것들만 위주로 쭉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를 하실 때는요, 같이 읽어주시면은 머릿속에 오래 남을 겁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某大公司准备以高薪雇佣一名小车司机까지. 자, 여기 보시면 某라는 단어 보이시죠? 우리가 말하는 서울에 사는 김모 씨, 그 다음에 뭐 어떤 그 모, 어느라는 그 대명사고, 그러니까 어느 대기업에서 뭘 준비하느냐. 자, 이라는 글자가 뭐뭐로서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뒤 보시면 高薪이라는 단어 보이죠? 제가 앞에서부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높을 고자 뒤에 있는 신이라는 글자가 뗄나무 신자인데 중국어에서는 저 단어가 월급이 돼요. 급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월급이라고 할 때 우리가 工资를 다른 말로 월급은 한 달 쓸 뗄나무라고 月薪이라고 합니다. 그럼 연봉은 뭐라고 하겠어요? 1년 쓸 뗄나무니까 年薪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고소득을 高薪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응용하면 저소득은 低薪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어느 대기업에서 자, 그 고수입으로서 자, 雇佣 한자 그대로 읽어주십니다. 고용. 그죠? 누구를 채용하려고 하느냐? 한 명의 小车司机면은 경차, 소형차 기사님을 한 명 채용하려고 그래요. 자, 기사님을. 자, 그런데 经过 자, 거칩니다. 层层选拔和考试之后. 자, 그 여러분 이 뒤 보시면은 经过가 뭐뭐를 거치는데 그 1층, 2층, 3층 할 때 층자 보이죠? 하지만 그 层层이라는 게 층층이라는 뜻인데 저게 부사로 뭡니까? 겹겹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뭐 어떤 회사에 취업할 때는 1차 시험도 있고 2차 뭐 서류 전형 넘어가고 필기 시험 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 면접 보고 임원 면접 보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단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어떤 단계 단계의 选拔 한자 읽어주시면 선발과 考试 자, 시험을 뭐 했다? 经过 거치고 나서 <clears throat> 그리고 자, 只라고 부사가 있습니다. 자, 53번 앞에 보면 부사 보여요. 부사가 있기 때문에 53번은 동사가 될 가능성이 높고 단지 아래 하자 보입니다. 뭐뭐 三名技术最优秀的竞争者 세 명의 기술이 가장 우수한 경쟁자만 53번 했대요. 자, 단계 단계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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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식적으로 마지막 세 명만 뭐 했다 그럽니까? 남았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남다를 찾으라는 건데 <clears throat> 제시어를 봐봅시다. 자, A, B, C, D 보면은 자, 벌써 여기 보시면 A에 나와 있는 단어 剩 이 단어가 뭡니까? 동사로 남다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힌트가 있어. 여기 53번 뒤에 보면 下 보이죠? 원래 동사로 남다를 剩下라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동사니까 예를 들어서 남은 돈이라고 하면 剩下钱, 남은 시간이면은 剩下时间. 이거를 줄여가지고 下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남다라고 할 때 남은 돈을 뭐라 합니까? 剩钱. 네. 남은 시간을 뭐라 합니까? 剩时间 이렇게 쓰죠. 나중에 듣기 할 때 뭐 저희가 모두 一共 뭐 三个人四个人 뭐 有票吗 세 명 네 명의 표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몇 표원이 对不起我们现在只剩下一张票라고 하면 단지 표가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게 쓰죠. 자, 그다음 B는 보면 우리 아시다시피 捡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땅에 있는 거 줍는 거 아니겠어요? 找는 찾다고. 그다음에 D는 뭡니까? 이기다고. 그러니까 B하고 C하고 D는 얘들은 말 자체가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아래에 있는 下를 보시면 이제 힌트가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앞뒤에서 이제 세 명밖에 안 남았다. 이제 이거 보시면 이제 문맥으로 답을 찾을 수 있죠. 그래서 53번 답은 남다라고 해서 剩下를 쓰시면 되겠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세 명 남은 거야. 자, 이제 세 명이 남았는데 主考官问他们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考官이라는 단어가 면접관인데요. 우리가 이제 면접 들어가면은 이렇게 가운데 메인 면접관이 있고 양쪽에 이제 두 분 또 계시죠. 그럴 때 가운데 제일 메인 면접관을 主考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 어떤 면접 보러 갈 때 딱 들어가면 앉기 전에 主考官你好 이렇게 인사하고 앉는단 말이에요. 자, 여기 이제 면접관이 이 남은 세 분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假如悬崖边有块金子，让你们开着车去拿라고 했어요. 자, 假如라는 단어는 이제 우리가 구어체에서 만약이라고 할 때 如果의 문해체인 거 아실 거고, 자, 여기 보시면 단어가 살짝, 살짝 좀 복잡합니다. 여러분 저 따라해서 그냥 悬崖. 다시 시작. 悬崖. 悬崖가 뭐냐면은 저 낭떠러지나 절벽을 중국어로 悬崖라고 그래요. 이 단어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이놈이 정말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거 HSK 5급이 최애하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예? 낭떠러지. 그럼 만약에 낭떠러지가에, 그죠? 悬崖边有块金子 금덩이가 있다 이거야.
자, 낭떠러지가 이렇게 있다면은 여기 낭떠러지가 있다면 여기에 금덩이가 있다 이거예요. 너네 보고 开着车라고 하면 차를 끌고 가서 그 금을 뭐합니까? 집어오라 이거야. 집어오라고 하면은 你们觉得 너네가 여기기에, 자, 54번 뒤에 보시면 지금 낭떠러지 나오죠? 낭떠러지에서 얼마나 가까운 54번 해야지 能 할 수 있다. 拿到金子가 뭡니까? 금을 들고 오고 게다가 又不至于掉落呢라고 했습니다. 자, 살벌하구만 이 단어 至于, 예, 至于, 예, 터에서 至于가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至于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이따 제가 단어 정리된 데 나올 텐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 칠판에 至于라는 단어 보이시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 저를 잘 보십시오. 至于라는 단어가 이 뒤에 이렇게 A가 나올 텐데요. 뜻이 두 개인데 첫 번째는 그 A에 대해서 말하답니다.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음식에 대해서 논하자면 이라고 하려면 至于中国菜 이렇게 쓰면 되고, 두 번째는 이게 A에 뭡니까? 처하다, 이르다는 뜻이 돼요. 예를 들면 뭐 곤란한 상태에 처하다, 심각한 상황에 이르다. 그럴 때 이르다, 처하다가 至于입니다. 그러면 至于 앞에 不가 딱 붙잖아요. 그럼 不至于 A라고 하면은 이 A라는 상태에 이르지 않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A라는 상태에 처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掉落가 뭡니까? 떨어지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곳까지는 이르지 않는다는 뜻이니, 자, 너네가 여겼을 때 낭떠러지부터 얼마나 가까운 54번 가야지 금덩이를 들고 떨어지는 정도까지는 가지 않겠냐 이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아, 우리는 5급이기 때문에 다들 뭐 우리 선수니까 충분히 이해하리라고 보고, 그럼 54번 봐봅시다. 자, 끌고 나가죠? 돌아오죠? C는 say goodbye, 告别 인사말하죠? D를 보시면 한자 읽어보시면 距离가 뭡니까? 거리 아닙니까? 그러면 너네가 여겼을 때 낭떠러지부터 얼마나 가까운 뒤에 들어갈, 앞에 들어갈 게 뭐겠어요? 거리밖에 더 있습니까? 여기 낭떠러지에 금 있는데 얼마나 가까운 거리까지 가야지 이 금을 들고 오고 떨어지는 정도까지는 이르지 않겠냐라는 뜻이 됩니다. 자, 아셨죠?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그래서 53번, 54번의 답은 찾았는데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어를 좀 잠깐 정리를 하고 갈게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이 단어 있죠. 高薪이라는 단어, 예, 고소득이라는 단어, 요 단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悬崖, 낭떠러지, 그리고 어디 어디에 이르다 라고 하죠. 至于. 요 세 단어는 KS 마크를 찍어줍니다. 우리가 명품, 좋은 물건에는 K 마크를 팍 찍어주죠. 그래서 이 단어들을 꼭 알아두십시오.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高薪, 그 다음에 悬崖, 그 다음에 至于. 오케이. 그럼 高薪이라는 단어가 고소득이니까 여러분 조금만 돌려보면, 머리를 돌려보면 저소득은 뭐라 한다? 네, 低薪. 월급은 뭐라 그럽니까? 뭘 월급 뭐라 그래? 月薪. 연봉은 뭐라 한다고요? 年薪 이렇게 쓰냐. 그래서 머릿속으로 月薪, 年薪, 高薪, 低薪 이렇게 탁 알아두시면 명사 4개를 그냥 먹겠습니다. 자, 이제 그 뒤로 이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이야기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 낭떠러지로부터 얼마나 가까운 거리까지 가야지 금덩이를 들고 오고 떨어지진 않겠냐라고 했더니 2米라고 第一位说 첫 번째 분이 2m라고 합니다. 자, 半米라고 이제 반 미터죠. 半米라고 第二位 두 번째 사람은 아주 55번을 가지고 말했다 이거예요. 여기 的가 있기 때문에 지금 부사로 썼단 말입니다. 자, 앞에 사람이 2m라고 했더니 두 번째 사람은 아주 이거를 가지고 저는 2m는커녕 半米, 예, 반 미터 정도면 되겠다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 55번 단어를 봐보세요. A. 决心, 결심하며 말했다. B. 경험을 가지고 말했다. C. 把握. D는 목표를 가지고 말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진짜 드디어 이분이 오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이분을 영접해야 됩니다. 이분요, 이분. 把握. 자, 여러분 제가 이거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특히 배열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把握란 단어가 이 단어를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파악이에요. 어? 우리가 상대방의 어떤 수준을 파악했다 그럴 때 把握. 근데 저놈이 把握가 파악하다라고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10%도 안 된다고 봅니다. 제 말을 믿어보세요. 자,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2번입니다. 이게 把握를 쓰고 여기 뒤에다 기회를 쓰죠. 그러면은 일단 저를 따라해 보세요. 把握机会. 오케이, 다시 시작. 把握机会. 이게 뭐냐? 잡다입니다. 잡다. 기회를 잡다라고 할 때 쓰는 거예요. 자, 근데 마지막으로 3번은 뭐냐면 요 把握 앞에 有가 나올 거예요. 有나 没有가 나옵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把握가 명사로 자신이 돼요. 자신감. 예를 들어서 나는 자신감이 있다라고 할 때 我有把握. 그럼 나는 자신감이 없으면 我没有把握. 이렇게 쓰라는 겁니다. 자신감이라고 쓰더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만약에 把握라는 단어가 파악하다라는 뜻만 알고 있다면 답을 못 찾지만 이 有를 보시고 有가 있기 때문에 把握는 자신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랬더니 <clears throat> 다음 보면은 我会 나는 尽量 최대한 远离悬崖라고 했습니다. 자, 远离라는 단어는 뒤에서부터 멀어지다 떨어지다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패로부터 멀어지다라고 하면 远离失败, 성공으로부터 멀어지다 그러면 远离成功, 그죠? 그러면 이제 悬崖가 뭡니까? 낭떠러지부터 최대한 나는 멀리 가겠다 이거야. 근데 나는 낭떠러지로부터 최대한 멀리 가겠습니다. 56번 하겠습니다. 라고 세 번째 사람이 말했답니다. 자, 그 결과 这家公司 이 회사에서는 录取了第三位 세 번째 사람을 录取했다. 또 어디 가셔가지고 저거 한자 읽고 세 번째 사람을 녹취했다. 그게 사람입니까? 录取란 단어는 채용하다 뜻인데 뽑다. 네. 결국은 이분이 뽑혔는데요.
자, 56번 볼까요? 저는 최대한 앞에서는 막 2m 앞에 뭐 반 미터 앞에 가겠다 하는데 이 사람은 저는 낭떠러지부터 최대한 멀어지겠습니다. A 더 봅시다. 멀수록 좋죠. 말 맞죠? B. 저는 낭떠러지부터 최대한 멀어지겠습니다. 저는 위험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럼 말이 앞뒤가 안 맞죠? C는 저 모양이 들어오려면 뒤에 물음표가 와야 되겠죠? 안 봐도 되고. D는요. 我有恐高症. 恐, 공, 무섭다. 높은데, 높은데 무서워하는 증, 증세. 恐高症이 고소공포증. 자, 그러면 이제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A가 되겠죠. 저는 낭떠러지부터 최대한 멀리 가겠습니다. 멀수록 좋죠. 이 말을 했던 세 번째 분이 채용됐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운전하시는 기사님들의 최고의 미덕은 뭡니까? 안전이죠. 그래서 멀수록 자기는 좋겠다고 말한 이 사람을 기업에서 채용한 거죠. 자, 단어를 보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단어들은 진짜 너무 중요합니다. 채용하다 하고 여기 보시면 자, 명사로 자신이라고 나왔죠. 제가 자신이라고 나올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건 앞에 뭐가 나온다? 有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동사로 하면은 파악하다. 얘는 이제 빈출 순서가 떨어지고 기회 앞에 나왔을 때 기회를 잡다 할 때 把握机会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를 꼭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단어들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6번까지 풀어보셨고 하나 더 해볼까요? 자, 57, 60번 바로 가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做一名合格的网球观众并不容易. 자, 여러분 보시면은 역시 중국 애들 말하는 방식이 合格가 합격인데 한 명이 합격한 테니스 관중은 결코 쉽지 않다. 이러시면 되게 어색하죠. 중국 사람들은 저거 合格라는 게 합격이라는 뜻이지만 합격이라는 게 기준에 부합하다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들 딱 보면은 한 명의 기준에 부합되는, 그죠? 조건에 부합되는 테니스 관중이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테니스를 보려면 또 거기에 맞는 격이 맞는 관중이 필요하죠. 자, 무슨 말 하는지 보면 왜냐하면 자, 不仅 우리가 알다시피 不仅이라는 단어는 접속사로 뭐뭐일 뿐만 아닐 때 不但의 동의어죠. 자, 왜냐하면은 뭐 해야 될 뿐만 아닙니까? 熟知 숙지. <clears throat> 复杂的网球规则. 그러면 복잡한 테니스 규칙을 숙지해야 될 뿐만 아니라 더욱더 이거 해야 돼요. 57번. 자, 봅니다. 台上이라는 게 이제 코트가 되겠죠. 코트에서의 어떤 일련의 规矩라는 단어는 규율, 규칙이라는 단어인데요. 앞에서 규칙을 规则를 썼죠. 저 친구를 살짝 어렵게 말하면 规矩라 그래요. 따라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테니스를 보려면 테니스의 어떤 뭔가 복잡한 테니스 규칙을 숙지해야 될 뿐만 아니라 네트에서의 어떤 일련의 규칙들을 뭐 해야 되겠습니까? A. 규칙들을 이해해야 된다. 되죠? 규칙들을 达到가 뭡니까? 이르다, 도달하다는 뜻이고 규칙들을 조성해야 된다. 규칙들을 실현해야 된다. 얘네들은 언어적으로 심각한 훼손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규칙들을 뭐 한다 그럽니까? 이해한다 그러죠. 야구를 보려면 야구의 규칙을 이해한다 그러지. 누가 야구의 규칙을 도달한다, 조성한다, 실현한다라고 합니까? 야, 우리 내일 야구 보러 할 땐 너 야구 규칙 실현하니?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도 아니죠. 57번 답은 A가 되지. 자, 그 다음 바로 이어갑니다.
자, 背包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다시피 뭡니까? 그 백팩이 되죠. 매는 가방. 자, 背包는 그 입장할 때 必须安检。现在你们看的这个安检，本来是中国人，他们是常说就是安全检查， 들리죠? 安全检查, 안전검사 줄여서 安检. 자, 그러면 이제 백팩 메고 코스트에 들어갈 때는 안전검사를 해야 되고, 行李 짐은 不能带进 가지고 나서 场内 장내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尤其是라는 게 부사로 뭡니까? 특히 大件的物品. 그럼 중국 애들이 말하는 大件은 큰 거예요. 대형. 특히 대형 물품들은 더욱더 더 그래요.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这些物品은 이제 앞에서 말했던 이 대형 물품들은요. 应当, 그죠? 한자 응당, 应当, 마땅히 放在 어디 놔둡니까? 指定地点, 지정 지점, 그죠? 그러니까 짐들은 지정된 장소에 놓고 58번 진행하랍니다. 자, 우리가 짐을 큰 물건들은 테니스 볼 때 가지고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지정된 장소에다 짐을 놓고 뭘 하겠어요? 58번 제시어 A 봐보세요. 控制. 이 단어 저는 여러분 적극 추천합니다. 控制가 뭡니까? 통제하고 컨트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다라고 할 때 控制自己的感情, 분노를 통제하다 그러면 控制愤怒 이렇게 쓰죠. 아니, 짐을 컨트롤 통제한다고 합니까? 짐을 보호한다고 합니까? 아니, 여러분 제발요. 보호라는 말은 동물이나 사람 보호할 때 쓸지 너 내 짐 좀 보호해 라고 말하면 친구한테 병원부터 가라고 하세요. 여기 보시면 관리가 뭡니까? 짐을 지정된 장소에서 관리한다. 이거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짐 관리라 그러죠. 누가 짐을 보살핀다 그럽니까? 내가 가서 표 끊으려고 줄 설 테니까 너가 내 짐 좀 보살펴. 그게 사람이냐고요. 그러니까 답은 뭡니까? 58번 C가 되겠죠. 자, 테니스를 볼 때의 어떤 기본 규칙들이네요. 자, 지금 57, 8번에서 단어들을 잠깐 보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단어는 이 접속사, 뭐뭐일 뿐만 아니라 不仅이라는 접속사, 그리고 통제 보이죠? 컨트롤이라는 단어를 控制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계에서 기계라고 할 때 机器 할 때 器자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를, 요 器라는 단어를 여기다 붙여주면은 보통 우리가 말하는 제어 장치가 돼요. 예, 제어 장치, 控制器라고 쓰죠. 자, 그 다음 바로 또 이어가기입니다. 자, 이제 57, 60번, 59, 60번 봅시다. 자, 다시 볼까요? 一些电子通信设备. 한자 그대로 치면 전자통신 설비. 그죠? 어떤 일련의 전자통신 설비들은 얘네들을 가지고 场地, 그 장소로 들어갈 수 없어요. 자, 여기에 包括가 포함하다는 뜻이니까 이 통신 장비에 뭐가 포함되느냐? 电视, TV, 그 다음에 收音机가 뭡니까? 소리 받는 기계니까 라디오죠? 이런 것들은 들고 갈 수 없고요. 电视及收音机的杂音. 자, 여러분 及라는 단어는 원래 우리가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단어를 줄인 겁니다. 이렇게 저를 따라해 보세요. 以及. 다시 시작. 以及. 以及가 무슨 뜻입니까? 쉽다는 뜻입니까? 以及가 접속사로 및 아닙니까? 한국, 중국 및 일본. 韩国,中国以及日本. 이때 以及에서 以자를 빼고 及만 써야 돼요.
그러면 앞에서 말했던 통신설비의 TV, 라디오 등 특히 TV 및, 그죠? TV 및 라디오의 杂音이 뭡니까? 잡음은, 이런 잡음들은 选手的发挥, 그 선수가 자신의 기량을 발휘하는데 뭐 할까요? 이런 잡음들은 선수의 기량을 발휘하는데 형성한다, 영향을 끼친다, 격려한다, 증가한다. 답은요? 영향을 끼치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스포츠 종목 중에서 정숙을 요구해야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양궁 있죠. 그 다음에 뭐 테니스 그렇고 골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사격 이런 것들은 정숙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보려면 그 정도 소양을 갖춘 관객들을 기준에 부합되는 걸 합격한 관중이라고 한다고요, 앞에서. 자, 그 다음 봅시다. 另外 그 밖에 也不能带婴儿, 婴儿이 한자로 뭐예요? 영아 어린이 아닙니까? 어린애들 데리고는 테니스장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60번 하니까 라고 나와 있어요. 바로 갈게요. A. 왜냐하면 아이들은 看不懂比赛, 시합을 보고 이해 못하니까. B. 왜냐하면 부모가 그들을 보살필 수 없으니까. C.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应该去幼儿 유치원 가야 되니까 쓸데없는 하지 말고. D는요. 왜냐하면 얘들의 声音, 아이들의 목소리는 无法控制. 자, 아까 우리가 控制라는 단어가 컨트롤이라고 배웠죠? 无法는 뭡니까? 방법이 없다는 거잖아요. 애 한번 울기 시작하면 이거 통제 안 된단 말이에요. 나중에 여러분 결혼해서 이제 아이가 낳고 하면은 특히 뭐 개인 차를 이용하지 못할 어떤 부득이한 상황 때 버스나 아니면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을 탔을 때 애가 한번 울기 시작하면 정말 정말 난감합니다. 부모 입장에서 애를 달래도 애가 울음이 그치지 않을 때 애들은 통제가 안 되죠. 그렇다고 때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니 답은 뭐가 되겠어요? 그럼 D가 되죠. 테니스 할 때는 소음 나오면 안 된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관중들은 观看比赛时. 자, 观看이라는 단어가 우리말로 딱 번역하면 관람입니다. 우리 영화나 우리가 콘서트 같은 관람한다 그러죠. 이 시합을 관람할 때는 必须 필히 将手机关掉或调成震动. 자, 지금 앞에 보시면 将이라는 단어, 현재, 장래, 미래할 때 저 장자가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자의 문어체죠. 을을. 그러니 반드시 핸드폰을 关掉 꺼버리거나 혹은 调가 뭡니까? 조절. 어떻게 조절합니까? 震动. 震动이라는 게 한자로 진동입니다. 그래서 各位同学们 여러분들 上课的时候 수업할 때 把你们的手机 把자를 将으로 보면 将你们的手机 핸드폰을 调成 조정해 주세요. 震动状态 진동 상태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 어떤 단어들을 보면은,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단어가 및이라는 단어가 요거를 줄인 겁니다. 요렇게 이지 줄였다는 거 여기다 K 마크를 하나 딱 넣어주죠. 그리고 관람하다는 단어 观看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올해 1월 우리가 HSK 5급 대비해서 독해 일부분의 문제들을 보였습니다. 저랑 아까 앞에서부터 단어에다 제가 계속 체크를 하죠. 이런 단어들 꼭 기억하셔가지고 시험장에서 점수를 얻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HSK 시험 또는 기타 중국어와 관련된 어떤 많은 또 정보나 영상이 필요하시면 유튜브 채널에다가 저희가 한국어로, 일본어로, 중국어로 할 때 중국어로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간단하죠. 중국어로 치면 제가 운영하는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영상들이 여러분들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자, 오늘 저희는 5급 독해 일부분 여기까지 가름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문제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5급 잘 보셔서 꼭 합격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